이천이십육 년 로크스 미드나이트 보딩은 한국 해군의 최신형 특수작전 지원함으로 첨단 기술과 강력한 전투 능력을 결합한 최첨단 군함입니다. 이 함정은 야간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은밀한 작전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채널 이름은 월컴, 왈캄 입니다. 로크스 미드나이트 보딩은 선체 설계 단계부터 스텔스 기술을 최대한 적용하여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는 특성을 가집니다. 이러한 설계 덕분에 적의 감시망을 피해 은밀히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함정의 무장 시스템은 최신형 미사일과 자동화된 포탑으로 구성되어 있어 적의 해상 및 공중 위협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근거리 전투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미드나이트 보딩에는 첨단 전자전 장비가 탑재되어 있어 적의 통신과 레이더를 무력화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작전 성공률을 높이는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야간 작전을 위해 함정에는 열영상 카메라와 야간 투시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 어둠 속에서도 정확한 상황 판단과 목표 식별이 가능합니다. 승조원들은 최신형 헬멧과 후드 장치를 통해 전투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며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드나이트 보딩만의 큰 장점입니다. 로크스 미드나이트 보딩은 고속 이동 능력을 자랑합니다. 최대 속력은 삼십 노트 이상으로 긴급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함정 내부에는 특수작전팀을 위한 전용 이동 공간이 있으며 장비 보관과 준비를 신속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빠른 침투 및 탈출이 가능합니다. 미드나이트 보딩은 해상 작전뿐 아니라 상륙 작전 지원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수부대 이동과 지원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함정의 통신 장비는 위성통신과 암호화된 데이터 링크를 지원하여 안전하고 빠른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이는 작전의 연속성과 성공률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함정의 구조는 충격과 폭발에 강한 내구성을 갖추고 있으며 다양한 해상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로크스 미드나이트 보딩의 기관실은 최신형 디젤 엔진과 터빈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연료 효율과 속도 모두를 최적화했습니다. 승조원들의 생활 공간은 장시간 임무 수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으며 효율적인 공간 활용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미드나이트 보딩은 무인 드론 발사 및 회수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정찰과 목표 탐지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드론은 위협 지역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함정의 방어 시스템은 전자 대응, 플레어, 이씨엠 등을 포함하여 다층 방어 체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다양한 위협으로부터 함정을 보호합니다. 로크스 미드나이트 보딩은 국제합동작전에도 참여할 수 있도록 네토 표준 장비와 연동 가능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수작전팀의 신속 배치가 가능하도록 함정에는 수상장비와 소형 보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빠른 투입과 회수가 가능합니다. 함정 외부는 적외선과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는 특수 코팅으로 마감되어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로크스 미드나이트 보딩은 연안 경계 작전과 심해 작전 모두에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multi-mission 플랫폼입니다. 함정의 제어실은 통합 전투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상황 판단과 결정을 신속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야간 작전 시 승조원들은 음성 명령과 효대 정보를 통해 소음을 최소화하면서 효율적인 협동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함정의 헬리콥터 격납고는 신속한 이착륙과 정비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공중 지원 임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로크스 미드나이트 보딩은 적의 접근을 탐지하고